안녕하세요, 리뷰봇입니다. 우리 인생을 살아가면서 물 한 번 안 먹어본 사람 없겠죠? 그만큼 물은 우리에게 소중한데요. 물을 먹는 방법은 다양하죠. 페트병에 담겨있는 물을 사 먹는 방법, 물을 끓여서 식혀서 먹는 방법 등등등. 하지만 이 중에서도 가장 편리한 방법은 바로 정수기를 사용해서 먹는 것인데요. 그만큼 정수기는 우리에게 너무나도 편리하고 익숙한 방법 중 하나일 거예요. 그런데 그런 정수기 중에서도 이쁜 정수기가 있다? 렌탈료 제로, 위약금 같은 것도 없어요. 오늘 추천드릴 찐 내돈내산 리뷰봇이 일 년간 사용한 퓨리얼 유로체인저 직수 정수기를 소개해드립니다. 상단에 유료 광고 포함 표시는 광고비를 따로 받은 것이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고정 댓글의 링크로 구매해주셨을 때만 제 소정의 수수료를 받게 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고정 댓글의 링크로 구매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내돈내산 이 정수기를 추천드리는 이유 첫 번째, 영롱한 디자인. 일단 이 제품 보자마자 이쁘다 라는 말이 절로 나오는 정수기예요. 저희 집은 대부분 화이트톤으로 되어 있어서 저는 화이트 제품을 구매해서 사용하고 있어요. 이쁜 색이 너무 많아서 고민을 진짜 진짜 많이 많이 하다 골랐거든요. 화이트 외에도 크림 아이보리, pale 핑크, pale 민트색이 있으니까 취향과 인테리어에 맞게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게 저희 집 주방 인테리어랑 찰떡궁합. 이 정수기 디자인에 반해서 샀다고 해도 과언은 아니에요. 양쪽으로는 물결 모양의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 유광반사 플라스틱을 사용해서 고급스러운 인상을 줘요. 이 유광 플라스틱이 가로로 되어 있었으면 좀 더 뚱뚱해 보이는 감이 있었을 텐데 물이 내려오는 방향으로 디자인되어 있어서 시원시원하고 물이 내려오는 순간과 잘 어우러져요. 일단 디자인으로 지적할 곳이 없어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일 년 정도 사용 중이거든요. 진짜 질리지 않고 매번 봐도 이쁩니다. 주방에서 인테리어 소품 역할은 톡톡히 하면서 공간 차지도 덜해요. 디자인을 중요시하시는 분들 이 정수기 진짜 진짜 추천드려요. 내돈내산 이 정수기 추천드리는 이유 두 번째, 공간과 타공입니다. 요즘 정수기들 보면 얼음이다, 뜨거운 물이다, 냉수다 해가지고 뚱뚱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데요. 거기에 냉수, 온수 모듈을 싱크대 상판 밑에 설치하고 타공도 오 센티미터 이상으로, 어휴, 그런 정수기들은 공간을 너무 많이 차지해서 불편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거든요. 이 정수기는 정수만 지원하는 모델답게 심플의 정석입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얇은 디자인이 특징인데요. 가로로 십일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하니까 주방에서 공간 차지를 덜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옆에 접시들을 놓을 수 있다든지 그 외 다른 것들을 올려놓고 사용할 수 있어요. 주방이 쾌적해지는 느낌적인 느낌이랄까? 그리고 얇은 디자인을 가지고 있다 보니 오히려 이 정수기를 어디에 디자인 포인트로 놓아볼까 라는 선택지가 생기더라고요. 그런 면에 있어서 얇은 디자인은 유로체인저 정수기를 선택함에 있어 중요한 요소인 듯해요. 또 정수기를 설치할 때 골칫거리, 타공인데요. 타공은 수도관과 정수기를 연결하기 위해서 뚫는 것을 말하는데 이 정수기를 설치하기 위해서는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의 구멍만 뚫으면 돼요. 그만큼 공간 차지를 덜하게 되는 효과도 있어요. 그리고 타공이 크면 그만큼 지저분해 보이는데 정수기 뒤에 딱 숨어 있으니까 타공을 안 했나 싶더라고요. 이쁜 디자인의 정수기인 만큼 타공까지 신경 써서 더 디자인이 돋보이게 만드는 마법, 공간을 널찍하게 타공을 최소로 하고 싶은 분들 이 정수기 진짜 진짜 추천드려요. 내돈내산 이 정수기를 추천드리는 이유 세 번째, 너무나도 쉬운 관리입니다. 이 제품은 렌탈해서 쓰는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위약금 같은 건 없는 대신 자가관리를 해야 해요. 코웨이 같은 정수기는 전문 코디가 있는데요. 근데 직장인들 언제 코디랑 약속 잡고 내 휴가까지 써가면서 아까운 내 휴가 유로체인저는 자가관리가 가능한 정수기예요. 근데 그게 또 어려우면 귀찮고 짜증날 텐데 이게 얼마나 쉬운지. 기억할 건 딱 세 가지. 첫 번째 필터 교체, 두 번째 코르크 세척, 세 번째 직수 모듈 교체예요. 필터 교체는 초등학생도 할 수 있을 만큼 정말 쉬워요. 보시는 것과 같이 옆에 문을 열고 필터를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들어 올립니다. 그리고 교체하고자 하는 필터를 뺀 다음에 그 자리에 필터만 껴주고 필터 내린 버튼만 눌러주면 끝! 다 해서 삼십 초도 안 걸리는 작업이에요. 정말 쉽죠? 헷갈리면 문 안쪽에 붙어있는 매뉴얼을 보면 돼요. 물이 최종적으로 나오는 코르크는 분리해서 일, 이 주에 한 번씩 뜨거운 물로만 세척해주면 돼요. 이거 어렵냐고요? 그냥 코르크를 잡고 왼쪽으로 돌리면 빠지는데 그거 물로 씻어주면 돼요. 참 쉽죠? 그리고 직수 모듈 교체는 일 년마다 권장하더라고요. 이것도 다 매뉴얼이 있는데 매뉴얼 보고도 충분히 따라할 수 있고 최종 다 해도 일 분도 안 걸리는 작업들이니 너무 편해요. 어휴, 코디랑 약속 안 잡으니까 그게 얼마나 편하고 좋던지. 도비는 자유예요. 내돈내산 이 정수기 추천드리는 이유 마지막, 무소음과 전기세 제로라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하실 텐데요. 이 정수기 전원을 꼽는 플러그가 따로 없어요. 그렇다 보니 내가 원하는 위치에 설치가 가능하겠죠? 플러그가 있는 제품이라면 콘센트를 꾸역꾸역 찾아가지고 그 위치에서 크게 벗어날 수 없는데요. 이게 생각보다 디자인을 중요시하는 사람들에게는 매우 크거든요. 콘센트가 없다 보니 이거 사용하는 전기가 영, 그럼 전기세도 영이에요. 그리고 요즘 정수기들 띠링띠링 하면서 울리는 그런 소음이나 이런 것들이 매우 거슬리는데 이 정수기는 정수기 자체에서 나오는 소음도 거의 없을 뿐더러 정수기에서 나오는 그런 효과음들이 없다 보니 한밤중에도 조용히 사용할 수 있어요. 정리하면 레트로한 이쁜 디자인, 자가관리가 쌉 가능한 편리성, 겨우 십이 센티미터밖에 안되는 폭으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감과 영 점 오 센티미터 타공 수준의 깔끔함, 무소음과 전기세 제로까지. 요즘 프리얼이 나만 알고 싶은 브랜드에서 모두가 알게 되는 브랜드로 바뀐 것 같아요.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이유도 만족도가 너무 높기 때문이에요. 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 정수기를 사용할 예정입니다. 리뷰봇이 만족도 높게 일 년간 사용한 퓨리얼 유로체인저 정수기 진짜 진짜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사용하면 좋을 만한 퓨리얼 유로체인저 정수기 리뷰를 해드렸는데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다음에 또 보게요.